네.
네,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공부하면서 쌓은 스펙인데요. 솔직히 스, 아, 네, 스펙이라고 할 수 있죠. 네, 여러분 어떤 것이 가장 눈에 띄세요? 눈에 띄시는 거 없나요? <laughs>
백지연의 끝장 토론 학생대표.
예, 예, 이것도 뭐 가서 재밌게 토론을 했죠. 근데 막 이렇게 많은 스펙이 있는데, 근데 이거는 결코 여러분의 자랑이지, 아, 여러분의 내공은 될 수 없어요. 제가 맨 처음에 인간의 힘은 어쩌고 저쩌고다 라고 했을 때 인간의 힘은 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 인간의 힘은 짧게 말해서 내공이라는 건데, 그럼 여러분이 어떻게 해서 내공을 쌓을 수 있을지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제가 앞, 앞에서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유지, 아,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셨던 이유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이 내공인데요. 네, 자기주도 학습 노트 만들기입니다. 짜잔. 여러분, 수능 공부 봐봐요. 저 외국어 칠십오 퍼센트, 언어 팔십 퍼센트, 수리 육십 퍼센트예요. 저 엄청나죠, 백분위. 근데 저 뭐, 그니까, 왜냐면 모의고사 공부를 안 했으니까, 뭐 아무튼 이, 이렇게 막 낮은 성적이 있는데, 맨 처음에는 어, 학기별 목표를 세워야 돼요. 그래서 학기별 목표를 어떤, 어떨 때 뭐, 어떠한 시험이 있는지 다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해야 될 거를 쫙 적어요. 그럼 이게 학기 계획을 세워지잖아요. 그리고 또 달 계획을 세워요. 근데 달 계획은 무조건 목표를 적는 거예요. 내가 뭘 하겠다, 뭘 하겠다. 그래서 제가 이, 이 어, 학기 계획, 그 다음에 달 계획을 세우기, 아, 수립하기 위해서 이제 한 주를 살아야 되잖아요. 이 한 주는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거를 적는 거예요. 나는 뭘 하겠다, 뭘 하겠다가 아니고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했다를 작성을 해주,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면 뭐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했다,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뭘 했다잖아요. 근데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계획을 다 써놓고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만 했기에는 어, 난 계획 되게 열심히 세웠고 뭔가 자부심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신 것을 작성해놨기 때문에 저 이 수요일 같은 경우는 되게 조금 했는데 또 금요일 엄청 많이 했죠. 이렇게 가시적으로 여러분이 어느 날에 공부를 적게 하고 어느 날에 공부를 되게 많이 했는지 잘 비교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평가도 해보고 그다음에 이 다음 주에는 또 제 계획을 세워보면서 네, 이렇게 자기, 자기주도 학습 노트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